안녕하세요. 맥퀸의 지혜투자클럽입니다. HLB 엘레바의 수장이 이제 기존의 정세 대표에서 브라이언 킴, 과거에 이제 뭐 김병진 대표입니다. 이쪽으로 이제 수장이 교체되었는데요. 인허가 전략이 관건입니다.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의 FDA Resubmission 과제를 어떻게 하는지 계속 살펴봐야 되는 상황이고요. 계열 종목인 생명과학, 제약, 테라퓨틱스, 글로벌 차트론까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아침에 더벨에서 나왔던 이제 기사입니다. 이 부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HLB 완전 이제 자회사죠. 예, 엘레바 테라퓨틱스의 수장이 기존의 정세 대표에서 그 브라이언 킴, 과거에 이제 이분의 이름이 국내에서는 이제 김병진으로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이 VGX 인터내셔널은 지금 이 회사가 이제 진원생명과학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리고 이제 김병진 대표, 이 브라이언 킴 같은 경우에는 미국에도 이제 이노비오를 나스닥에 상장시켰고, 국내 쪽에서도 이제 뭐 이 진원생명과학이 과거에 이제 2008년도에는 코스피 200 안에 들 만큼 또 뭐 성장을 시켰던 뭐 그런 어떤 창업을 했던 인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본래는 이제 펜실베니아 대학의 이제 종신 임상 교수예요. 그러니까 이제 펜실베니아 출신 이제 주축으로 베리스모 창업을 하면서 HLB 쪽하고도 관계를 지속적으로 하면서 이제 베리스모 대표도 하면서 이노베이션 대표, 그 다음에 이제 엘레바 쪽의 대표까지 이제 겸임하는 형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HLB가 내용을 좀 살펴보면 리보세라닙도 신약 연구개발을 이끄는 엘레바 테라퓨틱 수장을 3년 만에 교체했습니다. 사실 이제 뭐 정세 대표는 FDA 어떤 그 관련 업무를 해서 지금 대표를 했기 때문에 FDA 승인 과정에 상당히 좀 신뢰를 줄 수 있는 어떤 부분이었고, 그러니까 FDA에서 심사 이력을 바탕으로 사업을 총괄했기 때문에 항상 이제 뭐 진양곤 회장과 한용의 CTO와 더불어서 정세 대표가 항상 오면서 이제 이야기를 했던 부분인데, 이 부분이 상당히 좀 아쉽습니다. 그리고 이제 신임으로 들어오신 이 브라이언 킹 같은 경우에는 앞서 뭐 이력을 좀 설명을 좀 해드렸고요. 그래서 이번 인사로 이노베이션과 베리스모에서 엘레바까지 지금 겸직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요거는 좀 젊었을 때의 모습이죠. 그래서 2020년도 베리스모를 창업하게 되었고, 이때 이제 HLB 쪽에 시드 투자가 들어갔거든요. 베리스모에 그때는 초기 투자 한 56억이었고, 그리고 제약 같은 경우에도 112억 정도 투자를 했고, HLB 그룹이 과거에 이제 뭐 엘레바 쪽에 이제 투자를 할 때도 이런 식으로 하면서 계속 이제 하면서 결국에 이제 베리스모 같은 경우가 삼각합병 형태로 HLB 쪽으로 뭐 들어오게 되었고, 이 간암 신약 리보세라닙 후속 파이프라인을 개발하기 위해서 지금 이제 베리스모의 진양호 회장의 그 진인의 차녀도 지금 그 리서치 애널리스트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HLB와 제약과 이노베이션이 나눠 갖고 있던 베리스모 지분도 정리하면서 이노베이션의 100% 자회사로 지금 편입되어 있는 상태죠. 그리고 베리스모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임상 1상을 진행하고 있는 신키르 110, 그 다음에 혈액암 쪽으로 이제 진행하고 있는 신키르 310 관련된 1상을 진행하고 있고, 연말 정도 되면 중간 발표를 앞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기존에 이제 정세 대표가 회사를 떠나는데, 자, 이 떠나는 이유 자체에 대해서 좀, 왜 떠나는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사실은. 예. 각자 대표로 해도 될 것 같은데, 정세호 대표 같은 경우는 뉴욕 주립대 약학 박사고, 예, 빅파마인 브리스톨 마이어스 스퀘어라든지 다케다 쪽에서 신약 개발도 이끌었고, 그 LIM에서 부사장을 하면서 RNAi 관련된 치료제에 대한 부분들도 총괄할 만큼 상당히 경력이 화려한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정세호 대표가 와서 신약 허가 관련 작년에도 이제 이런 이야기 했죠. 그 labeling 관련되는 부분을 막 하고 있다가 안 돼서 상당히 좀 아쉽다 이런 이야기까지 하면서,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FDA 항암제 부서에서 이 IND 임상 허가 신청이라든지 NDA 심사 업무를 담당한 이력이 있는 뭐 key opinion leader 수준의 인적 자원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두 번의 이제 CRL을 맞으면서 지금 이제 항서제약이 포스트 액션 이후에 지금 재신청 resubmission을 해야 되는 어떤 이게 굉장히 좀 중요한 상황인데, 이 수장이 바뀌었다고 하는 것 자체가 좀 이렇게 긍정적으로 보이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FDA에서 이런 이력을 가지 추진하는데 뭔가 이렇게 파트너십 관련되는 부분이 중요한 지점에서 이제 수장이 바뀐 거기 때문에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부분들은 계속 이제 follow-up을 해야 되는 어떤 상황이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엘레바가 작년도 11월 달에 license in 해온 lirafugratinib 관련되는 부분들도 이제 조건부 허가를 추진을, 이게 이상을 가지고 이제 허가 신청하는 거거든요. 3상을 나중에 승인받고 하는 조건으로 하는 것이 이제 조건부 허가 신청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글로벌 이상은 본래 이제 원개발사인 릴레이가 이제 뭐 이런 부분들을 엘레바의 라이센스 아웃을 한 이유 자체는 그러니까 주력 타켓을 좀 바꿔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요 타켓으로 유방암이 단간암보다는 시장이 원체 크기 때문에 이제 양자를 같이 하지 않고 본래는 이제 릴레이 같은 경우 로슈나 이런 데 라이센스 아웃 했는데 이게 반환되고 유상증자를 추진하다가 이것도 안 되어서 재무적으로 좀 상당히 좀 안 좋은 상황에서 엘레바 쪽에다가 라이센스 아웃을 하고 주력이 이제 유방암 쪽으로 집중적으로 하는 어떤 전략적 선택을 해서 이제 엘레바가 이걸 가져온 겁니다. 그래서 그리고 뭐 단간암 관련되는 부분은 간암 시장이 한 3분의 1 정도고 2차 치료제니까 이 간암으로 진행하는 부분하고는 조금 이제 사이즈는 분명히 다르다. 그리고 2차 치료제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 FDA 허가 관련되는 부분의 어떤 상징적인 부분은 분명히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리라프라티닙이 키트루다와 같이 암종불문의 어떤 항암제 관련된 어떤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뭐 이럽니다만, 지금은 이거 가지고 이제 주가에는 크게 지금 영향을 주고 있지 않는 게 현실적인 어떤 흐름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그러니까 굉장히 엘레바 입장에서는 지금 그 resubmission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리라프라티닙 관련되는 다음 달에 pre-NDA 그 미팅도 있고 이제 준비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대표 교체라고 하는 말은 긍정적으로 보면 파격적인 뭐 인사, 그 다음에 김병진 신임 대표, 그리고 브라이언 킴이 과거에 이제 뭐 나스닥 상장이라든지 국내에서 했던 활동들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그리고 과거 내역을 보게 되면 CGMP 관련되는 시설 관련되는 워크숍도 뭐 주최하면서 컨설팅도 했던 부분이 있으니까 전혀 뭐 듣보잡의 그 인적 자원은 아닙니다만, 그래도 이제 이 시점에서 바꿨던 부분들이 어떻게 이제 작용할지는 또 이제 다음 달 뭐 이 흐름들이 어떻게 진행되는지는 좀 살펴봐야 되는 어떤 구간이다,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차트 흐름을 보시게 되면 생명과학 같은 경우에는 5일선 부분에서 큰 흐름 없는 도치성 형태의 캔들이 8월달 들어서는 거래량 크게 없이 지금 여기도 흘러내렸죠. 그래서 타이베이 미팅 이후에 5,000원대 중반 정도까지 올라갔던 부분들이 여기도 30% 정도 빠져서 이번 주는 이제 플랫형으로 옆으로 가는 기간 조정의 흐름의 모습을 좀 보였고요. 제약 같은 경우에는 여기도 이제 타이베이 미팅 이후에 19,000원대에서 14,000원이니까 뭐 한 5,000원 정도 빠져도 한 30% 정도 빠졌죠. 예, 시장 대비해서 언더퍼폼하며 들어오고, 이번 주 들어서는 이제 볼린저 밴드 하단 부근 14,000원 정도 부근에서 한 1,000원 정도 올라오는 이제 반등세를 양봉은 아니고 그냥 도치성 형태의 캔들로 지금 이제 진행을 일단 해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 테라퓨틱스는 여전히 밴드의 스퀴즈 흐름에서 방향성 여전히 없는 상태에서 하방 볼린저 밴드 tagging을 하면서 플랫형으로 옆으로 가는 3,000원대 중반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월봉상으로는 이미 이제 25,000원대 월봉 고점 대비해서는 2023년도에 2,700원대 그 여기 다음으로 지금 많이 빠진 자리. 예, 그래서 장기적으로는 이제 바닥권에는 2020년도부터 항상 이제 80%짜리, 그 다음에 90%짜리 밴드에 들어와 있는데요. 예, 결국 이제 풀 데이터와 미국 임상 관련되는 CO2에 관련되는 이야기들이 여전히 지금 나오고 있지 않는, 그러니까 HLB 그룹에 항상 뭔가 이렇게 이슈가 생겼을 때 그 어떤 뒤에 처리가 다시 또 반복되고 있는 부분들은 굉장히 좀 신뢰를 어떤 저하는 데는 굉장히 안 좋은 어떤 지금 흐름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분명하게 시간이 되었기 때문에 풀 데이터 관련되는 부분의 분석으로 이야기를 해야 되고요. 미국 임상을 9월 달에 본래 예정으로 보면 환자수 모집 완료 시점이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앞두고 있기 때문에 조용히 있기보다는 정확하게 이제 향후의 어떤 일정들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공개해야 주가에서도 그냥 시간이 지나면 어떤 해결되는 형식으로 진행하는 것은 분명히 이제 지금 신뢰도 측면에서는 잘못하고 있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글로벌 같은 경우에도 지금 2,000원대 초반 정도까지 내려갔다 이번 주에 좀 일단 반등을 화요일 날에 가장 세게 했고요. 오늘 같은 경우는 다시 또 2% 빠지면서 여전히 거래량은 작습니다. 여기도 이미 2021년도 이때 올라왔던 것은 나노코박스의 어떤 그 코로나 관련되는 기대감으로 36,000원대 올라갔다가 이때 가격으로 보게 되면 여기는 지금 거의 이제 95% 이하로 지금 빠져 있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굉장히 지금 이제 뭐 사상 최저가를 2021년도 고점 대비해서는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 예, 계속 이제 부진한 어떤 가격권에 뭐 계속 존재하는 어떤 흐름들이기 때문에 다음 주에 이제 이 부분들을 개선할 수 있는 모습들이 나올지 여부를 또 살펴보셔야 된다. 이렇게 좀 봐야 되겠죠. 자, 장중에는 무료 텔레그램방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링크되어 있는 부분 참조해 주시고 입장 문의는 문자 남겨주시면 안내드리고 있으니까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